이거 W랑 Shift 눌러놓고 가는 거 아니야 어디? 아니면 W Shift 점프 막 랜덤으로 해놓고 그냥 갔다 와가지고 맵 뚫려 있으면은 녹화본 보는 거지.
Oh, shit. <laughs>
아, 씨발 옹기종기 가는 거 존나 귀엽네. <laughs> 오, dude.
Wow, nice dude.
지금 엄청난 무빙으로 저격 하나인데도 안 맞아.
Heal 주실? Thank you.
지렸다. 인정?
진짜 방금 염라대왕이 내 앞에서 이상 쓰고 있었어.
그 정도였음? 그 정도야?
거의 뭐 씩
진짜 뒤지기 직전이었거든.
아우, 아우.
웃고 있었네.
염라대왕이 반갑다고 인사해줬다.
잡아, 잡아.
뭐야 얘. 아!
들어가게 해줘.
야!
이게 벽이? 벽이 5초는 막았는 것 같은데? 어?
어우. 아, 이거 쓰자, 이거. Nice.
쟤를 그냥
이러면 thank you지. Nice. 안 나왔네.
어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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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제발 뒤지기 싫어요. 어, 살았다.
Heal 없음, heal 없음. 어, 노예 꺼져. 3, 2, 1. 마무리 지렸고.
Nice.
Nice. 진짜 go?
어?
Go.
보자. 이거 안 맞으러도 바로 잡자, 그냥.
응.
어, 뒤에 조심.
괜찮아, 괜찮아. 여기서 지금 죽어도 상관없어.
어, 지금 어차피 넌 이제.
바로 용사 한번 치세요? 근데
용사 때리는 중. 용사 처치. 강화균열. 다 개성으로 때림. 나이스.
왜 피가 안 나냐?
우리 빠른데, 지금?
오케이. 클레오 좋아. <laughs>
아니, 이런 거 말 안 해주면은 안 돼.
집중.
나 한번 때리고. 어.
와, 나 서비스에 뒤지겠네. 존나 아프다. 여기 탄이 왜 떨어져 있냐? 아, 이거 서비스 거구나.
아! What the.
근데 슬리퍼랑 개성이랑 길 똑같은 것 같기도 하고. 기사 언제 죽었? 저기 있다. 끝에 있다.
Nice. 오우야. 오케이.
오른쪽 둘.
이게 잡기 편하다. 나 탄 없네?
오른쪽 하나 더.
또 나왔어, 또 나왔어, 또 나왔어.
더블 점. 더블 점, 더블 점, 나 붙으니까.
잠깐만.
굿샷.
어.
나 풀탄이.
설탄.
나도?
아직. 지금.
어.
오, 야.
오, 바로, 바로, 바로.
나이스! <laughs>
와, 개빨랐다.
야, 지렸다. 와.
뭐야, 이거 왜 이렇게 빠르냐, 이번 판은.
야, 이거 왜 이렇게 빨라?
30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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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0초!
29초, 29초!
와, 씨!